야, 여러분들 올라올 때 지금부터 같이 신나게 한번 놀아보자는 의미로 박수도 보내주시고 소리도 힘껏 한번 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이량 씨 함께합니다. 박수를 받아주세요. 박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이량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럴 거면 사랑을 말지 다시는 내게 오지 말아요. 자, 여러분 신나게 박수 한번 쳐보실게요. 준비하시고 자, 갑시다. 멈추고 뒤돌아보면 당신이 약속해서 눈물이 나요. 너를 남겨두고 떠나간 사랑 마음을 다 준다고 어찌하라고. 이럴 거면 사랑을 말지 왜 내게 머물렀나요? 미련이 남기지 마요. 다시는 내게 오지 말아요. 가슴속 맹각기로 베어내봐요. 당신이 남긴 상처 자국은 많아. 세월이 흘러가고 눈물이 나고 아직도 나에게는 사랑이라고. 이럴 거면 사랑을 말지 왜 내게 머물렀나요? 미련이 나 계시나요? 다시는 내게 오지 말아요. 다시는 내게 오지 말아요.
앞에 자리 없어요.
와, 대박이네요 정말. 오랜만에 고향에 왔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파워에너지 파워업 하이하이 하이량 정중하게 인사 올립니다. 안녕하세요. 이야, 오늘 아이고 뒤에 아 내빈분들 계셨네. 안녕하세요, 하이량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야, 우리 최래훈 군수님 어디 계세요? 아니, 어머! 저때 한번 뵀었는데 하이량 기억하시나요? 저기 제가 비세상에 잘생기셨다고 막 그렇게 얘기했는데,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리고 우리 서도원 의장님 어디 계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잘 지내셨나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그리고 김상재 체육회장님 어디 계세요? 반갑습니다. 하이량입니다. 네, 뜻깊은 자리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뒤에도 계시고, 우리 오늘 하이량이 대구 출신인 거는 아시죠? 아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기 복현동이 고향이에요. 그래서 오랜만에 또 고향에 오니까 너무너무 기분이 좋은데 여러분들도 오늘 기분 좋으신가요? 더 신나는 시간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들려드릴 곡이 어, 미스트로 투에, 미스터 트롯 투에서 나상도 씨가 우리 오라버니께서 불러주셔서 조금 지금 알려지고 있어요. 제목이 신청곡이라고요. 들어보시면 아, 들어봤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신청곡 한번 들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신청곡 들려드립니다. 당신은 나의 신청곡. 당신은 나의 신청곡. 마음이 외로울 때 눈물이 흐를 때 가슴이 답답해서 한잔 생각날 때 당신 옆에 있나요? 당신 옆에 없네요.
오직 나의 사랑아, 이 노래 속에는 눈물이 있단다. 이 노래 속에는 추억이 있단다. 힘들고 지칠 때 부르는 이 노래 당신을 불러봅니다. 당신은 나의 신청곡. 당신은 나의 신청곡. 마음이 외로울 때, 눈물이 흐를 때, 가슴이 답답해서 한 잔 생각날 때 당신 옆에 있나요? 당신 옆에 없네요. 못 잊을 나의 사랑아, 이 노래 속에는 눈물이 있단다. 이 노래 속에는 추억이 있단다. 힘들고 지칠 때 부르는 이 노래 당신을 불러봅니다. 이 노래 속에는 눈물이 있단다. 이 노래 속에는 추억이 있단다. 힘들고 지칠 때 부르는 이 노래 당신을 불러봅니다. 당신은 나의 신청곡. 당신은 나의 신청곡. 와, 역시 경, 경상도가 참 잘 놀아요. 한 곡 끝났는데 앵콜 나오고 두 번째 곡 끝났는데 또 앵콜 나오네요. 어찌됐든 죽자 사자 세 곡은 해야 되니까 끝나고 앵콜 외쳐주이소. <laughs> 아, 혹시 얼마 전에 밀수라는 영화 보셨나요? 우리 염정아 씨 그리고 조인성 씨, 김혜수 씨가 주인공이었는데 보셨던 분들 가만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나이트클럽 씬에서 노래하던 가수가 하나 있었어요. 근데 그 가수가 어디서 좀 많이 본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그 가수가 하이량입니다. 네, 거기서 불렀던 노래가 어, 나미 선배님의 미운정 고운정 떠나갑니다 나를 두고 갑니다. 들어보셨어요? 그리고 이은하 선배님의 밤차 멀리 기적이 오네 나를 두고 멀리 간다네. 들어보셨어요? 혹시 아직까지 밀수 못 봤다 하시는 분들은 다시 보기로 해서 하이량이 어디 나오나 한번 잘 찾아보세요. 두 커트 나오거든요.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이번에 또 들려드릴 곡이 하이량이 신곡이 나왔어요, 여러분. 두 곡이 나왔는데 그 중에 한 곡을 오늘 자리에 잘 맞는 노래일 것 같아서 들려드리고 싶어서 준비를 했습니다. 제목은 엄마 비고요. 어, 슬플 비자를 써서 우리 엄마들의 눈물 그리고 애달픔을 담은 곡입니다. 자식의 입장에서 봤을 때 아, 이제서야 우리 엄마가 그렇게 고생했던 그 손, 갈라진 손발이 이제서야 보이는구나, 그런 이제 좀 한이 많은 곡이에요. 가사가 참 좋은 곡이니까 어, 엄마비 잘 한번 들어봐 주세요. 엄마비 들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엄마 날래으시고 가슴으로 품어주셨네. 저리 저리 내 눈물 감춰놓고서 그 어디에 쌓여두셨소. 내 새끼 배고픈가 머리에 이고 산말랭이 넘어오시나 우리 엄마 갈라진 손발 이제서야 나는 보았네. 엄마 엄마 울지마 울지 말아요. 불쌍한 우리 엄마. 우리 엄마 날 기르시고 온몸으로 감싸주셨네. 저리 저리 녹아내린 야윈 무릎 그 어디에 담아놓았소. 내 새끼 배고프다 머리에 이고 산말랭이 넘어오시나 우리 엄마 갈라진 손발 이제서야 나는 보았네. 엄마 엄마 울지마 울지 말아요. 불쌍한 우리 엄마. 엄마 엄마 우리 엄마. 엄마 엄마 우리 엄마. 아, 감사합니다. 노래 어땠어요? 노래 좋았어요? 그 하이량이 지금 이름 바꾸고 활동한 지 이제 사 년 차가 다 돼가는데 총 마이크 잡은 지가 올해로 이십육 년 차예요. 그래서 아기 때부터 무대를 섰는데 이제 좀 히트곡이 하나쯤은 나와야 되지 않나 싶은데 여러분 많이 도와주실 건가요? 감사합니다. 앵콜을 그렇게 또 원하시는데 어머, 사실 이거 안 준비했는데 어떡하지? 원하세요? 그럼 우리 오른손 높게 드시고 웬만하면 좀 박자를 맞춰서 앵콜 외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앵!
어머? 박자를 맞춰달라 그랬는데 엥 했는데 한참 뒤에 콜 하면 어쩌자는 거예요 지금? 다시 준비하시고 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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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렇게들 또 다 다들 원하시니까 뭐 해야죠 뭐. 역시 우리 달성은 다르네요. 이제 앵콜곡 들려드리고 하이량은 이제 인사드리고 물러나야 될 텐데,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안녕이라는 것은 영원한 이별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 말은 즉슨 이렇게 인연이 맺어졌으니 다음에 또 어디선가든 또 다시 만나겠죠, 그죠? 다음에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하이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Ready,
하, 이, 자, 이게 계신 분들도 박수 한번 쳐보실게요.
Here we go.
낙동강 강바람이 치마불을 스치며 소식이 우네. 그네기 살고 늙으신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해야겠네야 너를 쳐라 산대를 쳐라. 좋다.
Boys and girls doing alright.
자, 서 계신 분들 준비하시고 one, two, one, two, three, go!
The way you were making me go.
고향이 그리워도 못 가는 신세 저 저 산 아래 아가리가 저금리 언제나 외로워라 타향에서 우는 내 고향이 너무 그리워. 자, 여러분 같이 즐겨보실게요. 산을 밟고 사는 바람 속에 너도 혼자 지키려는 다시 해봅시다. 홍도야 오지 마라 엄마가 있다. 너는 지켜라 너는 지 아따 어지러워. 요새 다이어트를 심하게 해가지고 어지러워 죽겠어요. 근데 딴 데 가면 박수 더 많이 나오던데. 다시 할게요. 너는 지 즐거우셨습니까? 즐거우셨어요? 그러면 됐습니다. 앵콜 이제 마지막 엔딩 보여드리고 이제 이소량은 물러갑니다. 하이량 물러갑니다. 가라 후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소량 씨에게 박수 크게 한번 부탁드립니다. 박수!
하이량입니다.
하이량이죠. 아유, 멋있었습니다. 멋있었습니다. 미안해요. 자, 우리 하이량의 무대였습니다. 아, 역시 분위기 띄우는 데는 하이량이 정말 최고죠. 자, 이제 아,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있는 마지막 가수 그분 모시기 전에 기다리고 있는 냉장고 한 대 추첨하도록 할게요. 이번 냉장고는 서도원 군의회 의장님께서 직접 뽑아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천천히 올라와 주시고 냉장고 추첨권 펴주십시오. 추첨권. 자, 우리 서도원 의장님 천천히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나는 냉장고 한 대 받고 싶다. 의장님께 기운에 박수 한번 해주세요. 박수! 자, 역시나 뽑으시기 전에 간단하게 우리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즐거우십니까? 오늘 하루만큼은 실컷 즐기시고 또 내일부터 일상으로 돌아가야.